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입니다. 25장 23절에서 27절입니다. 25장 23절에서 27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 와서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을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에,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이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 바울의 지금 여정, 지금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뭔가 결론이 나지 않고 계속 감옥에 갔다가 또 나와서 변명했다가 그냥 수많은 사람 앞에서 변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바울을 이런 계획 안에 두셨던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은 줄 믿습니다. 처음에는 뭐 백부장, 천부장, 또 총독, 또 바뀐 총독, 지금은 또 심지어 분봉왕, 그 어떤 한 부분을 다스리는 그런 왕 앞에까지 서게 되고, 오늘 여기 읽어보면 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거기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뭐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 이런데 유대의 모든 그 이제 그 천부장, 그러니까 천부장이 한 그 전체적으로 그 왕이 다스리는 곳에 천부장이 6명이 된대요. 그러니까 병사가 천부장이면 6,000명이잖아요. 또 백부장은 60명 정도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천부장들과 이랬으니까 아마 5, 6명의 천부장들이 거기 모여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뭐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대부분이 관직에 있거나 힘이 있는 사람들까지 모여서, 그러니까 뭐 바울의 어떤 판결을 듣고자 왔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아그립바 왕이라는 왕이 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다 모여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왕은 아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좀 불의한 그리고 타락한 그런 왕으로 그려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겉에 드러난, 여기서 위엄이라고 그랬는데 다른 성경에는 위의라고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왕으로서 갖춰야 될 아주 그냥 뭐 대단한 옷을 입고, 그러니까 그것이 마치 자기가 입은 옷이 어떤 권위의 상징이고 권력의 상징으로 보여지는, 그러니까 그렇게 남들 앞에 서지만 하나님은 늘 중심을 보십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가 아무리 말을 잘하고 아무리 뭐 그럴싸하게 모습을 갖추고 살아도 세상은 그것으로 판단하겠지만, 왕의 옷으로 판단하겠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저는 여러분들 중심을 못 봅니다. <laughs> 아주 신령하지가 못해가지고 뭐 안 보여요, 나는. 뭐 인간의 마음 중심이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 정도는 알겠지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속을 난 몰라요. 근데 저한테 보이려고 여러분들 이 주님 앞에 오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들 우리를 어떻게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머리털 세신 바 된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밀하게 우리를 보고 계신단 말이죠. 사실 그래서 더 참 부끄러울 때도 있고, 우리 속이, 제 속이 어떤지 하나님 다 아시니까. 그러면서도 또 위로받는 것은 그런 우리를 늘 하나님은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쓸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외식하지 마시고 감추려 하지 마시고 덮으려 하지 마시고, 그런다고 덮어지는 것도 아닌 것이 하나님 앞입니다. 우리들 하나님 앞에 사셔야 돼요. 교회 올 때만 하나님 앞이 아니고 늘 우리의 삶이 전체가 다 하나님 앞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올바로 사라지거나 바르게 사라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늘 하나님의 마음에 간구하고 나의 죄를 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임을 잊지 마시고, 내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복이 아니고요. 내가 늘 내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야 사실 감사하지. 인간은 편하다 편하다 하면 결국 죽음으로 끌려가게 되어 있지 생명으로 가질 않아요. 그게 인간입니다. 아이들이 왜 믿음이 없는지 아세요? 편해서 그래요. 엄마 아빠가 다 해주거든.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아이들한테. 하나님 필요 없어요. 왜? 엄마 아빠 다 해주니까. 원하면 다 해주니까 요즘에. 그러니까 하나님 찾을 이유, 일이 없어요. 일이. 물론 이제 개중에 또 난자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보통은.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다 가로막고서 내 자녀 지킨답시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지키는 게 아니라 되려 죽음의 길로 인도하는 겁니다. 좀 이렇게 좀 내두세요. 가서 얻어 터지든지 뭐 가서 자빠지든지 머리가 깨지든지 그냥 놔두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거 아닙니까? 뭔 일만 있으면 다 엄마가 아빠가 다 해주니까 하나님을 뭐 만날 시간이 없지. 만날 이유도 없고 찾을 이유도 없고 구할 이유도 없고 배도 고프고 아파도 보고 어려움도 당해야 그래야 하나님을 찾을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그렇게 심약해지고 연약해지니까 나중에 이제 엄마 아빠 떠나면 그 다음에 뭐 어려운 거죠. 그래도 이 교회 안에 있는 아이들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그래도 뭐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얻는다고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얻어들은 게 있어가지고 또 위급한 상황이 오면 하나님을 찾기도 하지만 때로는 아예 하나님이 없어서 상황이 오면 그냥 세상의 방법으로 치닫는 아이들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어린 심령들도 반드시 예수 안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베스도는 많은 사람들을 불러 이제 앞에 놓고 바울을 부르게 됩니다. 우리는 늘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건 분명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입으로 뭐 맨날 떠든다고 해서 그것이 예수 전하는 건 아닙니다. 내 삶이어야 하고요. 근데 또 뭐 이런 사람들은 그런 게 보이지도 않으니까요. 그 당시는 또 다르고 지금하고는 또 상황이 좀 다르고 지금은 뭐 이래저래 예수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교회가 뭔지 대부분 많이들 알고 물론 모르는 사람도 많지만 그 당시엔 또 이제 예수님이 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그리고 뭐 이렇게 지금처럼 미디어가 발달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소식을 들을 만한 굿뉴스를 들을 만한 복음을 들을 만한 기회들이 많지 않죠. 그리고 이제 막 시작이니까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왕 앞에 서고 천부장 또 뭐 유력자들 그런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한다는 건 사실은 엄청난 기회인 거죠. 제가 청와대에 초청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제게 한 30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다. 아, 그럼 뭐 그 수많은 국회의원들이고 뭐 잘 나가는 사람들 다 앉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다 그냥 너넨 다 뒤져서 지옥 간다고 이렇게 얘기할 기회를 얻는다면 그만한 또 기회가 없죠. 물론 뭐 그렇다고 뭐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백부장이 고넬료 백부장도 이 부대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이지만 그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나지 말란 법도 없고 어쨌든 바울에게는 늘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자 하는 기회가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여기 나와서 난 죄 없습니다. 그냥 그거 말하라고 하나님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것이 아니고 그 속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가 믿는 예수, 내가 전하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보여 알게 하려고 하나님 그런 자리를 늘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 점점점 높은 곳으로 가죠. 지금 뭐 천부장이었다가 총독이었다 이제 왕 앞에, 나중에 이제 진짜 황제 앞에 가게 되어지는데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보면 죄를 찾지 못한다 그랬어요. 죄를 알지 못한다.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죄가 없는데 죄수가 된 거죠. 누가 그러셨죠? 주님이 그러셨죠. 죄 없이 죄인이 되셨어요. 바울도 죄목을 찾지 못하는데 죄인이 됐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지요. 또 잊어버렸을까 말씀드리지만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울과 같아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그렇다고 뭐 지금 십자가 진짜로 못 박혀 죽을 일은 없지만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의 영적인 삶이 십자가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사도들이 따라갔고 그 사도의 사도들이 따라갔고 지금 그 사도의 사도들이 다 우리 모두예요. 뭐 목사만 십자가 지고 가는 게 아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죄가 있어서, 물론 죄 있죠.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죄가 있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주님과 함께 죽는 것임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늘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고 나타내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는 내 육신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건 그의 삶 자체가 십자가의 삶이었고 고난의 삶이었고 육은 무익하다 늘 고백하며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고 주님의 것으로 여기고 모든 것을 다 드렸음을 늘 발견하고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그냥 뭐 죄가 드러나도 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들이면 내가 죄인으로 드러나졌을 때 나 죄 없다가 아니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며 울며 그런 처절한 심정이 되어질 때 하나님은, 세상은 우리를 손가락질할지 모르고 세상은 우리에게 침 뱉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세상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을 살려고 늘 기도하시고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우린 예수쟁이잖아요. 우리는 예수쟁이에요. 예수님으로 사셔야 돼요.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루 종일 혼자 있어도, 하루 종일 혼자 있는 삶이어도 혼자가 아니라 주님과 늘 동거하시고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위로를 찾으시고 기쁨과 감사를 찾으시고 찬송을 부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생명, 주님의 사랑 우리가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무엇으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생명으로 거듭났으면, 말씀이 나의 전부가 되면 하나님이 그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귀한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를 바꿀 수도 나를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굳건히 서서 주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힘입게 하시고 주여 강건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하다면 부어주시고 그 충만함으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갖게 하시고 바울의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도 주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지경에 놓인다 할지라도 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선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